으쌰.
숨통을 끊어주지.
야, 이게 왜 끌려가?
각이야. 한 대만, 한 대만. 뭐하냐.
아, 이게
안, 요, 이거 딱 맞는데?
카운터 하시죠.
감사합니다.
다행이다. 이걸 그 낀 게 오히려 우리한테 더 이득이야.
할콘군은 팀원을 위해 희생하는 펜주구나.
나는 그런 보통 라이언들이랑 달라.
그러면 좀 더 고통받도록 하도록.
슬레나 힐을 왜 어디였어?
죽었는데요?
아,
완전 마음에 들어. 이제 좀 살 것 같네.
아, 야, 레나 공이야?
몰라.
몰라. 개피야.
시원하다.
빵!
나이스.
그렇지.
나이스. 핵 개잘 들어갔네.
그 방금 레나 뛰어서 그래. <laughs>
둘 다.
터치다운!
좋은 시합이었어. 방금 멋있었어.
야, 지금 약간 이거 학연 지연인데? 분명히 피가 내가 더 없었거든? 근데 그걸 굳이 달려가서 쟤한테 저 힐을 준다?
하긴 지연.
이거 약간 파티인데? 좀 그래?
지연은 있을 수 있지.
이번엔 나 주는 거야? 아, 그래.
아이고.
샬롯 어디까지 도망?
택 내놔.
또 잡혀요?
모르겠어. 나 오늘 왜 이렇게 많이 잡히지?
HALCONKUN님 오늘 왜 이리 잡혀요 진짜?
<laughs> 그러니까 나도 모르겠어.
협자신가?
<laughs>
제대로 해보자고.
엘리셔, 아니 저 레나.
아, 핵 떨어졌어. 살았어. 야, 스태프.
쨌지.
어.
여기 있다.
아이씨, 졸라 참았네, 진짜.
죽었다. 아니 얘는 자꾸 나한테 1인공을 가가지고 세 번째야 지금.
요, 이거 딱 맞는데?
아유, 이거 개핀데?
나 보여.
야, 뭐야, 지뢰 있었는데.
이거 되냐?
오호!
아, 다 죽네?
아이고, 찔렀는데.
아, 이거 큰일 났다. 이제 사태가 벌어지기 시작했다.
아니야, 형도 공지 박아놔가지고 탑 개많이 깠어.
약속.
이거 되냐? 한 명 없어가지고. 레나.
아, 왜 다 나야? 1월이 바로 앞에 있었는데 1월 보고 나한테 오는데, 진짜.
여기 약간 학연 지연이라니까 이거.
제대로 해보자고.
이 새끼들 진짜 개짜증나. 왜 나한테만.
됐다. 일단 하나 가둬놨는데.
그래, 좁해. 드렉슬러 좁해.
야, 나 피했어.
어, 더 도망갈걸.
<laughs> 시원하다.
고마워, 레나야. 저 가져.
원방. 아, 공각이었는데. 아, 공각이구나.
제대로.
나 하나 잡았네. 레나 고마워.
나 보여.
얘밖에 없어.
자, 가다!
<laughs> 핵까지 맞아주고.
최고의 플레이야.
<laughs> 얼굴 레나 고마워라.
도와줘서 고마워.
내 목숨 두 번 살려주고 핵까지 받아줌. 최고의 플레이.
야, 돈 먹어야지, 돈.
완전 마음에 들어.
저질, 아니, 저걸 가야 되지 않아?
트루퍼 가야지.
이제 좀 살 것 같네.
아니 얘는 옆에 뭐 왔다 여기? 이글이겠지?
아, 나한테 실컷 썼다.
잡았다. 거기.
어? 여기 있던 샬라 어디 갔어?
시원하다.
런했어요.
여기 있네. 잡았다.
누구 왔지?
그러니까.
이걸로 왔어.
200이 미굴이 왔다고?
이제 좀 살 것 같네. <laughs> 안 되지. 받아. 태클.
엘림 물어놨는데. 아, 한 명만 와라 엘린데 이거.
아직.
안주 아이!
아이고. 넌 죽었다.
덕분에 살았다. 시원하다.
아파.
그니까?
집에 온 거야? 뭐야?
마이크 안 들려.
그러니까 뭐라는지 잘 안 들려.
그럼 집 아니겠네.
잘 안 들린다고?
어.
씨발, 또 고장났어?
설마 산지 얼마 안 됐잖아.
완전 마음에 들어.
뭐 날라왔다. 야, 배달을 멋있게 하네. 우리 팀옷이 마음에 들어. 좋은 팀옷이야.
아. 다시 가. 어, 글로 가면 유성 맞아.
빵 나이스.
이제 좀 살 것 같네.
내궁! 내궁 씨발 저 팽이 저거 씨발 아오.
아, 이겼잖아.
게임은 이겨도 화나.
들이 좀 친해.